100년 만에 한 번 나오는 목소리 조명섭, 조명섭 공식 팬카페. 와, 이곳 여의도 공원에 조명섭 팬카페 에밀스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팬카페 가입을 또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시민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조명섭 공식 팬카페 에밀스. 네, 이곳 여의도 공원 무대입니다. 와, 엄청나게 많이 오셨습니다.
그때는 한낮으로.
지금 이렇게 에밀스 팬분들이 좌석에 앉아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코리아드림 K댄스 페스타. 네, 그렇다면 오늘 첫 번째 2등 팀을 먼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밀스 팬분들이 S석에 앉아 있습니다.
2등 팀 시상식은 우리 현세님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제가 지금부터 2등 팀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2등 팀을 호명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통 민트 물결입니다.
코리아드림 K댄스 페스타 오늘 심사위원들 다 같이 코리아드림 K댄스 페스타 오늘의 2등 팀이 임원현.
팬분들이 풍선 나눔을 위해 서 계시는 모습입니다. 100년 만에 한 번 나오는 목소리 조명섭, 조명섭 공식 팬카페. 와, 이곳 여의도 공원에 조명섭 팬카페 에밀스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팬카페 가입을 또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시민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조명섭 공식 팬카페 에밀스. 네, 이곳 여의도 공원 무대입니다. 와, 엄청나게 많이 오셨습니다.
그때는 한낮으로.
지금 이렇게 에밀스 팬분들이 좌석에 앉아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코리아드림 K댄스 페스타. 네, 그렇다면 오늘 첫 번째 2등 팀을 먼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밀스 팬분들이 S석에 앉아 있습니다.
2등 팀 시상식은 우리 현세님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제가 지금부터 2등 팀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2등 팀을 호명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통 민트 물결입니다.
코리아드림 K댄스 페스타 오늘 심사위원들 다 같이 코리아드림 K댄스 페스타 오늘의 2등 팀이 임원현.
팬분들이 풍선 나눔을 위해 서 계시는 모습입니다.